안중근 의거일 알리는 배우 소이현, 왼쪽, 과 박하선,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왕기란 기자는 배우 소이현과 박하선이 백구 년 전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이십육 일 하루 동안 모바일 등에서 안중근 의사 의거일을 실시간 검색어, 실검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펼친다. 이들은 자신의 페이스북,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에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제작한 안중근 의사 의거 관련 일 장짜리 카드뉴스를 올리고 팔로워와 함께 하루 동안 퍼뜨리는 캠페인을 진행한다. 카드뉴스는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 일 안 의사가 중국 하얼빈 역에서 우리나라를 식민지배하는 데 주도적 역할을 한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했다는 역사적인 사실과 국내외 항일운동을 부활하는 데 촉매 역할을 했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. 소이현과 박하선은 의미 있는 역사 캠페인에 동참하게 돼 기쁘다. 특히 많은 팔로워가 좋아요를 통해 함께 힘을 모은다면 오늘 하루 안중근 의사 의거일을 더 널리 알릴 수 있을 것 같다. 고 참여를 독려했다. 실검 프로젝트를 기획한 서 교수는 내년은 삼일 운동 및 임시정부 수립 백 년을 맞는 역사적인 해라면서 앞으로도 우리나라 독립운동 역사의 의미 있는 날을 함께 기억하는 대국민 캠페인을 지속해서 펼치겠다. 고 밝혔다. 지금까지 쇼트트랙 스타인 곽윤기, 김아랑, 방송인 송은이, 김숙, 박명수, 정준하, 하하스컬, 알베르토 다니엘 등이 실검 프로젝트에 참가했다. 안중근 의사 의거일 관련 카드뉴스, 서 교수 제공, 지금까지 진행한 윤봉길, 김구, 유관순, 이준, 조명하 의 카드뉴스 모음, 서 교수 제공, 지에이치더블유에이엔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육 일 아홉 시 십칠 분 송고.